항상 성립하는, 항상 등 같은 식이다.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이 두 식이 항등식, 모양은 좀 달라요. 근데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x에 영 넣어주면 왼쪽과 오른쪽의 값이 같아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가 뭘 할까요? 네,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지금 영을 한번 넣어줍니다. 자, 그러면 삼이죠. 좌변은. 그 다음에 우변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나옵니다. 자, 두 번째는 네, 이를 넣어줍니다. x 일 넣어주면 좌변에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고, 자, 우변은 a 곱하기 영이고, 네, b 곱하기 영이고 플러스 c. 그래서 자, 요 값이 사죠, 사. 그래서 c는 사다. 이렇게. 그러니까 요 c, c의 자리에 사 넣어주면 돼요. 자, 그러면 얘가 a 마이너스 b는 이제 마이너스 일이고, 하나 더 넣어줍시다. 자, x에 뭐 넣어줄까요? 네, 이 넣었어, 이. 자, 이 넣어주면은, 어, 팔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은, 자, 여기는 a 곱하기 일이네요. 여기도 b 곱하기 일이 되고 c죠. 근데 c 자리에 사 넣어줍니다. 자, 얘가 육이고, 그러니까 구는 a 플러스 b 플러스 사. 그래서 a 플러스 b는 네, 오다. 자, 그럼 얘랑 얘랑을 연립해서 풉니다. 자, 즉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일이고요. a 플러스 b는 지금 오라는 거죠. 자, 두 식을 이제 더합니다. 없어지고, 그래서 이에이는 사죠. 그래서 a는 이다. 자, a가 이면, a가 이면, 네, b는 삼이에요. 그럼 따라서 a 플러스 b 플러스 이씨잖아. 그럼 a는 이, b는 삼, 아까 c가 사였죠? 그러면 이씨니까 팔, 그래서 네, 십삼 이렇게 됩니다. 자, 두 번째 방법은요. 두 번째 방법은, 자, 우변의 식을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면, 자, a하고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b 이렇게 돼서 c죠. 그러니까 뭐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녀석으로 나눴더니, 자, 얘가 몫이고 요 녀석이 나머지가 되더라, 이런 뜻이지. 자, 그래서 지금 이 마이너스 일, 자, 삼을 엑스 마이너스 일, 자, 일이겠죠. 처음에 이 내려오고, 자, 올라가고 내려오고 이렇게 해서 사. 그러면 우리가 요게 뭐죠? 네, 몫이고 요 녀석이 네, 나머지인 거죠. 그래서 따라서 네, 지금 몫이 a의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b라고 그랬고 나머지가 c인데 이 c는 사라는 게 된 거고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어, 요, 요 놈에 의해서 요 식은, 네, 요 식은 몫인데 그 몫이 예, 이거라는 거야. 근데 또 요 식을 또 가만 생각해 보면 어, 엑스 마이너스 일로 하고 그럼 곱하기 a고 더하기 b인 거죠. 그러니까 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자, 몫이 a인 거고 나머지가 b인 거야. 이렇게. 아, 그러니까 이하고 일인데 얘를 또 엑스 마이너스로 나눠주면 이 내려올 거고요. 자, 여기 이 되고 여기가 삼이죠. 그럼 얘가 네, 몫이고 얘가 나머지인 거지. 그러니까 따라서 a는 이고 b는 삼이다. 이렇게 푸는 거야. 이렇게. 그러니까 자, 사실은 이 방법이 조금 더 고수의 방법인 거죠. 이게 좀 더 고수의 방법인 거고요. 첫 번째 방법이 우리가 네, 수치 대입법이라고 합니다. 우리 책에는 네, 숫자를 대입했다 이런 거고요. 자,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법은 이제 계수 비교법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우변을 전개를 합니다. 이렇게. 그럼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, 네, 비엑스 마이너스 b 플러스 c. 그러면 이제 에이엑스 제곱. 자, 일 차항은 일 차항끼리 이제 묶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정리하자. 자, 그게 이제 좌변에 있는 식과 같은 식이기 때문에 요 a가 이라는 거고, 요 일 차항은 마이너스 일이고 상수항은 삼이고, 이걸 이제 우리가 연립해서 풀면은 a는 이, 네, b는 삼, 네, c는 사가 또 나옵니다. 자, 일 번, 이 번, 삼 번 중에서 선생님이 권장하는 방법은 몇 번? 네, 두 번째 방법입니다. 자, 단점이 한 가지 있죠? 아무 때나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로 다 공통인수로 묶어낼 수 있을 때, 네, 이때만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.